파이팅.
거예요?
되게 탐내시는데요?
네.
<laughs>
방벽이 나타났다.
디바이다, 디바. 디바?
예.
에이, 야.
거저. <laughs> 아니, 뭐해, <laughs> 우리.
나 내려가, 내려가. 아, 누가 떨궈서.
브리 힐하러 내려감.
어머? 밑에 내려와서 힐 받을.
그 힐 안 돼. 힐 안 돼.
어, 어.
거기.
뭐야.
<laughs>
모이라, 이.
나이스. 잘 피했다.
방벽이 약해졌다. 위협 출현.
장전.
아파연. 아,
메이가 왔어요.
메이. 메이가 왔어요.
아, 디바 뭐야? 아, 안 돼.
메이원.
지금 꺼져.
메이원!
아, 바꿔야지.
나이스.
거기.
나이스.
깨우침에 거의 다다란 거를.
자리할까?
개핀데 저거 아깝다.
화물의 손. 그 혼자예요, 브리님. 물리면 뒤질 텐데.
방벽을 작동시켰다.
혼자야, 저 이거? 아이고, 아, 야타.
적이 나타났다.
아, 이거 에임 자꾸 왜 올라가냐? 여기 있을 때.
와, 이거 디바가 케어해줘서.
앞으로 나와야지 힐 돼.
필연이 모든 게 그렇듯이
나이스.
오, 예.
아. 죽어.
메이?
오, 예. 메이 어디죠?
<laughs> 웃으면서 달려가는.
내가 헐레벌떡 뒤도 안 돌아보고 달려가는데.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저 스킨 끼고 도망가니까 귀엽다. <laughs>
웃으면서 도망.
안부를 전한다. 위협 출현.
까비.
아, 막아드릴게, 막아드릴게.
솜브라 튀었어요?
냄.
모이라 뭐야? 어? 가만히 서 있는데요?
방벽을 선언한 적이
어?
뭐지?
어디요?
나타났다.
쟤 뭐지?
아, 갔다. <laughs> 까비.
날 농락하는 건가?
야타 불타요.
계산 완료.
필이에요.
갔다 아,
나이스.
아, 나 1층에 있어요.
저도
미쳐.
디바 one이에요.
위협 출현.
나이스.
예.
모든 게 순리대로 적 벡터 계산 완료.
도망가.
아, 저 필인데.
적이 나타났다. 방벽이 거의 부서졌다.
아니, 왜 자꾸 에임이 자꾸 위로 올라가, 이거. 붙어서 하면 에임이 자꾸 올라가, 자동으로.
야타 한 칸.
아! 아, 죄송해요. 방벽 쓸라 했는데 해킹당했다.
나와.
아, 나 피가 없는데?
오케이.
계산이 어디서 틀렸지?
나이스. 꺼져. 난 불이 있다, 이 새끼야.
나이스.
어이.
나이스.
우리 인어천민 잘한다.
오씨. 인어좀 확인.
<laughs> 인어천민.
방벽 배치 적 벡터 계산
여기 야타 있어요.
보이면 해야 되는데,
완료.
그러니까 좀 <laughs> 올려줄까요?
보이면 점프 해야 되는데.
신분 좀?
나이스. 이거 초월 뺐다. 뻘궁이었는데. 뻘 잡혀주네.
방벽 적 벡터 계산 완료.
나이스.
잡았다. 어우.
나이스 도리게.
도리깨.
방벽이 더 버틸 수 없다.
상세 째리아가 나왔어요.
넵.
1분 남았어요.
헐.
아, 빨리 죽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니. <laughs>
적이 나타났다.
뒤에.
적 벡터 계산 완료.
아, 얘네 왜 이렇게 못함? <laughs> 아, 씨.
아, 왜 이렇게 못해 갑자기. <laughs> 아, 나 좀 죽여줘.
아, 뭐함. <laughs> 어떡하죠? 지금 갔다 올까요? 지금 갔다 오는 게 좋.
가서 앞에서 죽여달라 해요.
지금. 아, 그럴까요?
앞에서. 저희 앞에서 문 앞에서 죽여달라 해요.
어,
<laughs> 가만히 서 있어가지고.
아이, 몰라, 몰라.
빨리 갔다 올게요. 스피드, 스피드.
겐지님은 죽으세요, 거기.
안 돼, 이거.
안 왔으면.
오는데요?
저희 어떻게 하죠, 이거? 그러면 살까지.
조금 빼면서.
15초 남긴 했는데. 이거 빨리 와야 돼.
이럴 수가 있나?
이거 빨리 와야 돼요.
아, 근데 쟤네 궁턴이긴 한데.
확인?
얘네 자리 잡아서 이거.
메이부터 볼래요? 안 돼.
메이야? 메이 확인. 야라, 야라?
야라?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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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로, 야타, 야로, 나이스.
Nice.
안 비볐는데.
아싸!
Nice, nice.
캡처, 캡처, 잠깐만. 다들 멈춰.
너무 예쁘다. 바꾸고 오길 잘했다. <laughs>
그러니까요. 엄청난 <laughs> 판단력. 이거 누구죠? 너 누구야? <laughs>
캐리. <laughs>
뭐야? <laughs> 머리, 쟤 뭐 맞은 거지, 머리?
아싸.